그래서 우리가 공사 예산을 잡는 데 있어서 되게 중요해요. 공사 전반적인 금액을 좀 낮춰야 돼. 그러면은 줄여야 돼요. 안녕하세요, 범대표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청담동에 있는 42평형 아파트 같은 빌라 현장이거든요. 오늘은 가구에 대해서 제가 이제 집중적으로 좀 설명을 해드릴 건데, 우리가 이제 인테리어 공사 예산을 잡는 데 있어서 제일 금액을 많이 차지하는 것 중에 하나가 가구거든요. 가구에 따라서 여기 같은 경우는 공사 금액이 42평형인데 한 1억 5천만 원이라는 돈이 발생한 현장이거든요. 물론 여기는 바닥, 난방, 수도관부터 40년이 넘은 아파트라서 천장부터 바닥까지 안 건드린 곳이 없지만은 그래도 그 중에서도 가구 공사 비용이 엄청나게 많이 나왔거든요. 오늘은 좀 가구에 대해서 하나하나 좀 설명을 해드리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먼저 현관이에요. 현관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왼쪽에 신발장, 우측에 신발장, 좌우로 장이 들어가는데, 일단은 여기 같은 경우는 가구가 여기서 여기까지 6자 정도 되거든요. 보통 저희가 6자다 그러면은 이제 자당 이제 18만 원. 그러면은 여기서 여기까지 자당 18만 원이면은 대략적으로 68만 원 정도. 아니, 6자면은 잠깐, 6자니까 잠깐만, 60만 원, 68에 48, 한 108만 원 정도. 그래서 저희는 신발장이 이런 식으로 이제 자당 18만 원 정도 되고요. 그리고 중간에 이런 식으로 오픈을 해가지고 이렇게 차키를 좀 올려놓을 수도 있고요. 바닥에 뜨임 시공도 했고요. 저희가 쓰는 소재는 제로 조인트라고 해서요. 이 페트 소재랑 이 엣지 부분이 이음매가 거의 티가 안 나는 소재예요. 그래서 저희가 쓰는 거는 무광 페트라는 소재를 쓰고 있고요. 내부 몸통 같은 경우는 저희가 쓰고 있는 거는 요거는 두께가 18T예요. 그래서 친환경 등급인 E0 등급으로 저희가 사용을 하고 있고요. 두께는 18T. 그래서 이 몸통이 뭐 15T냐 18T냐 친환경 E0 등급이냐 E1 등급에 따라서 금액 차이가 조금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같은 페트라도 무광 페트인지 제로 조인트인지 아니면 PUR 엣지인지 어떤 엣지에 따라서도 금액 차이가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디자인적으로도 이런 식으로 오픈을 시킬 건지 막을 건지 반으로 갈 건지에 따라서 금액 차이가 조금 더 있고요. 지금 현장처럼 몰딩이 좌측, 우측, 상부가 하나도 없거든요. 이 몰딩이 있고 없고에 따라서도 약간 디자인적으로 금액이 좀 바뀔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디자인적으로 좀 설명드리면은 여기 같은 건 이 벽이 기존에는 벽이 있었어요. 근데 다행히 이 벽이 철거가 됐거든요. 그래서 이 40평대인데도 불구하고 현관이 너무 수납 공간이 좁다. 그래서 저희가 이 벽을 철거를 하고 보시면은 여기를 이제 팬트리 공간으로 넣어 드렸어요. 그래서 요즘 신축 아파트 같은 데 가시면은 현관 우측이나 좌측에 이런 팬트리 공간이 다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저희가 이쪽에 있는 가벽이 철거가 돼서 팬트리 공간을 만들어 드렸습니다. 그리고 원래는 벽이 있었기 때문에 이런 슬라이딩 도어를 넣을 수가 없는 구조예요. 그래서 저희가 가벽을 철거하면서 이쪽으로 이렇게 넘어오면서 이쪽에 이제 팬트리 공간을 넣고 가벽을 세운 거예요. 그리고 이 공간에 one door sliding door를 포켓식으로 저희가 이런 식으로 넣어 드린 거거든요. 일단 가구가 이제 요 정도 들어가고요. 여기에 대한 비용이 팬트리 공간까지 합치면은 여기에만 가구값만 거의 200만 원이라는 비용이 발생됐고요. 그리고 이쪽 오시면은 여기는 이제 방이 총 4개예요. 여기는 이제 저희가 옷방으로 만들어 드렸는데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는 옷방은 무조건 꽉 채워라. 여기는 이제 저희가 스타일러가 들어갈 예정이고요. 전체적으로 이렇게 옷방을 쫙 짜드렸어요. 그래서 여기 창문 밑에는 서랍장을 넣어드렸고 시스템 창으로 좀 개방감을 올려드렸다. 그 여기에 특이한 거는 여기를 저희가 오픈으로 해드렸어요. 전체적으로 여기 장처럼 도어를 달 수도 있지만은 여기는 우리가 이제 집에 출근하고 퇴근하고 왔을 때 자주 보이는 거 바로바로 옷 갈아입을 수 있게끔 좀 빨리 옷을 찾기 위해서 여기는 오픈을 시켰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막았고 여기는 오픈을 시켰습니다. 이렇게 오픈을 시키면 좋은 점이 물론 한눈에 옷을 좀 볼 수도 있지만은 일단은 이 깊이가 좀 작습니다. 보통 이런 오픈 행거는 보통 한 40cm로 저희가 하고요. 일반적인 붙박이장은 60cm. 그래서 이런 오픈형 행거로 하게 되면은 좀 더 드레스룸을 이제 좀 넓게 쓸 수 있다. 그래서 여기에 있는 가구 비용도 자수로 치면은 거의 한 20자가 넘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들어가는 비용도 거의 500만 원 가까운 비용이 발생됐어요. 현관이랑 드레스룸까지 벌써 가구 비용이 700만 원 들어간 거예요. 그리고 이 방도 지금 가구가 들어가거든요. 여기 보시면은 여기는 저희가 이런 식으로 저희가 어떠한 붙박이장이 있을 때 깊이가 이렇게 좀 깊잖아요. 그러면 저희가 약간 기역자 형태나 디귿자 형태로 이 깊은 공간을 최대한 수납할 수 있게끔 저희가 작업을 해드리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도어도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폴딩식으로 할 수도 있고 그냥 단순하게 여닫이 형태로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들어가는 비용은 한 80만 원 정도 들어간다 보시면 돼요. 현관, 옷방, 입구방. 여기에 지금 가구값만 거의 780만 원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거실장. 거실장도 똑같습니다. 여기에 이제 TV를 완전 매립할 예정이고요. 여기도 지금 전체적으로 터치식으로 저희가 가구를 다 넣어드렸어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자당 한 18만 원 받고 있거든요. 지금 12자 정도 돼요. 그러면 이 가구값만 이것도 거의 한 220만 원 정도 나오는 거거든요. 그럼 현재 현관, 입구방, 좌우랑 이거까지 하면은 거의 지금 벌써 금액이 현재까지 가구값만 1,000만 원 나온 거예요. 안방도 이것도 13자가 나와요. 저희가 이제 장을 구성하는 데 있어서 안쪽에 이렇게 서랍을 넣을 수도 있고요. 근데 여기에 있는 서랍은 이게 문을 열고 써야 하기 때문에 다소 좀 깔끔한 건 있는데 다소 불편한 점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바로 서랍으로 쓸 수 있게끔 여기는 이제 한 13자 정도 나오거든요. 그럼 요것도 거의 250만 원 정도 들어간 거예요. 그러면은 현재까지 가구값만 거의 한 1300 정도 나온 거죠. 여기는 이제 안방 건너방이고요. 여기는 특이하게 이렇게 폴딩식으로 해드렸습니다. 여기는 우리 고객님께서 이제 옷을 이렇게 좀 차곡차곡 접는 공간, 모자나 가방이나 선반 행거로 가구를 짜드렸습니다. 이거에 대한 비용도 거의 한 100만 원 정도 나왔거든요. 여기가 우리 고객님이 안방에서 나오셔서 저희가 여기를 화장대를 만들어 드렸어요. 그리고 이쪽에도 수납함이 있고요. 여기 밑에 이제 분배기함이 있고요. 그래서 가구를 화장대랑 이렇게 쭉 연결되면서 옆에 여기는 홈바를 이렇게 넣어드렸거든요. 그러면 이제 대방의 주방이에요. 디귿자 구조의 주방으로 해드렸어요. 그럼 지금 이 주방만 한 300만 원 정도거든요. 여기 집의 가구 금액만 거의 3천만 원이라는 돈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공사 예산을 잡는 데 있어서 가구가 되게 중요해요. 공사 전반적인 금액을 좀 낮춰야 돼. 그러면은 가구를 줄여야 돼요. 저희가 쓰는 붙박이장을 예를 들었을 때 붙박이장은 저희가 자당 18만 원짜리를 저희가 쓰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가구 붙박이로 쳤을 때 자당 10만 원짜리도 있거든요. 이런 것도 다 가구 도어예요. 이것도 이제 다 가구 금액에 들어가는 비용이고, 여기는 이제 가구 금액이 상당히 많이 나온 부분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가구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설명을 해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공사 금액을 좌우지 하는 것 중에 되게 큰 것 중 하나가 가구예요. 어떻게 보면은 가구 금액이 제일 커요. 마지막으로 이제 좀 정리해드리면은 여기는 그 청담동에 있는 아파트 같은 빌라 현장이었고요. 전반적으로 부가세 포함해서 1억 5천만 원이라는 돈이 발생됐고요. 가장 큰 금액 중에 하나는 가구공사예요. 가구공사가 거의 3천만 원 가까이 나왔고요. 그리고 뭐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은 뭐 댓글 남겨주시면은 저희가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다음 주에 또 좋은 영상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